네, 리스본에 있는, 어, 대항해시대에서 구현된 리스본에서 볼 수 있는 역사적인 건축물들 한번 볼 텐데요. 참고로 리스본에 가시면 다른 도시들과 달리 교회가 굉장히 길어요. 지금 여기부터 저기가 쫙 이어져 있는데, 어, 왜 그러냐면 실제로 이 건물이 엄청 깁니다. 이 건물이 바로 리스본에 가서 볼 수 있는 제르니무스 수도원이라는 곳인데요. 제르니무스 수도원은 원래 조그만 성당이었습니다. 이게 성당을 누가 만들었냐면, 어, 엄청 유명한 포르투갈의 영웅 바다왕 엔리케, 엔리케 왕자가 항해에 도전하는 선원들을 위해 성당을 만들었는데요. 훗날, 어, 포르투갈에서 인도 항로를 개척했던 바스코 다가마도 그 성당에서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에 갔다 와서 성공을 하니까 그때 인도 항로를 개척함으로써 포르투갈이 엄청나게 부를 축적하게 되었죠. 그래서 마누엘 일 세가 당시에 그런 부를 축적한 포르투갈을 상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건물로 제르니무스 수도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르니무스 수도원, 어, 저는 가봤었는데 가보면 알 수 있는데 상당히 좀 길고 약간 이게 점차적으로 증축되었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이 제르니무스 수도원 그리고 또 들어가시면은 건물 안에 금장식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 포르투갈이 얼마나 저, 어, 신항로 개척 이후에 번영의 시대를 누렸는지를 알 수 있었죠. 이 제르니무스 수도원은 천오백이 년부터 천육백칠십이 년 동안, 어, 거의 한 백 년 정도 넘게 건축을 되었는데요. 어, 상당히 크고 포르투갈에 가신다면 꼭 가보셔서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항해 시대를 해보셨던 분이라면 꼭 이곳에 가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안에 어마어마한 분의 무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선 제르니무스 수도원, 솔직히 좀 대항해시대에서는 아직 그분들이 안 돌아가셔서 여기에 없는데요. 어, 실제로 그 제르니무스, 제르니무스 수도원에 들어가시면은 입구 딱 들어가고 오른편에 무덤이 하나가 있어요. 저도 여기 보서 아니 이게 왜 무덤이지? 궁금해서 검색을 했거든요. 빨리. 그랬더니 카몽이스라는 포르투갈의 시인이자 문학가의 무덤인데요. 어, 이 카몽이스는 학문의 도시, 포르투갈의 학문의 도시 코임브라에서 공부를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궁정에서 일을 하다가 천오백사십칠 년 북아프리카 세우타로 이제 군인으로서 출정을 떠났는데 그때 오른쪽 눈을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몽이스를 소재로 한 영화도 있었는데요. 아무튼 그 이후에 카몽이스는 인도와 고아 지역에 갔다가, 어, 근무 태만으로 체포를 당해서 뭐 감옥에도 체, 체류되고 뭐 중국과 인도 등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유배 생활, 뭐 체류를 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뭐 메콩강에서는 빠져 죽을 뻔했었는데 어, 뭐 이러한 좀 약간 안타까운 이야기를 가진 카몽이스는 우여곡절 끝에 다시 리스본으로 천오백칠십 년에 돌아왔는데요. 그때 돌아왔지만, 어, 이미 많이 빈곤해서 빈곤한 상태로 빈곤에 시달리다가 돌아가셨는데, 이때 카몽이스가 쓴 시 중에 우스 루지아다스라는 시가 있대요. 어, 시이면서 뭐 역사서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포르투갈의 신화와 역사를 표현한 문학 작품입니다. 그래서 포르투갈에서는 이 우스 루지아다스가 포르투갈의 성경이다 라고 불릴 만큼 포르투갈 사람들에게는 매우 중요한 문학 작품이고, 그것을 쓴 카몽이스를 이곳 바로 제르니무스 수도원 입구 오른편에 무덤으로서 안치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항해시대를 하신 분들이라면 이 제르니무스 수도원을 꼭 들어가 보셔야 돼요. 저는 여기 들어가서 솔직히 그걸 발견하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한 바퀴 이 카몽이스 무덤을 보고 한 바퀴를 이렇게 돌다가 돌다가 딱 이제 출구 쪽으로 나가고 있었어요. 성당에서 딱 나가고 있었는데 여기 사람들 좀 있는 거예요, 이쪽에. 그래서 이거 뭐야 하고 딱 봤더니 어, 거기도 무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건 또 누구 무덤이야 했는데, 와, 영어로. 근데 솔직히 좀 약간 어, 뭐랄까 좀 약간 감동? 아니 감동? 감동? 어, 감동이었어요. 왜냐면은 여기에 바스코 다가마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음. 아마 대항해시대에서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그 대항해시대 게임 하신 분들은 다 알 거고, 아마 대항해시대를 내가 아, 안 했더라도 바스코 다가마 이름 정도는 알 겁니다. 왜냐면은 교과서에서도 배우는 인물이죠. 특히 뭐, 특히 이러한 문제, 그 신항로의 개척에서 뭐 누가 어디 갔니? 라 그래서 거기서 엄청 많이 나왔던 분인데, 이 바스코 다가마는 포르투갈 남쪽 항구 도시 시네스라는 마을의 출신인데요. 이 바스코 다가마 아버지가 이곳 사령관이었어요. 그래서 바스코 다가마는 이제 시네스라는 지역 사령관의 아들이었던 거죠. 음. 근데 바스코 다가마가 역사에 공식적으로 등장한 게 천사백구십이 년, 어, 당시에 프랑스 배가 포르투갈 배를 약탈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당시에 주앙 이 세였는데 바스코 다가마에게 이 문제를 해결하라 라고 명령을 내렸고, 바스코 다가마는 황급하게 이 프랑스 배를 억류하면서 이런 무역 갈등을 해결했고, 이때 주앙 이 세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딱 능력을 인정받게 된 거죠. 그리고 이때 포르투갈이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천사백구십이 년, 어, 아시는 분 알 거예요. 천사백구십이 년은 콜럼버스가 바로 이 신대륙을 발견했을 때인데요. 어, 바로 이 발견했을 때인데요. 음. 당시에 원래 바스토로메 디아즈, 바스토로메 디아즈가 이때 인도양을 가기 위해서 이쪽 남쪽에 있는 케이프타운 희망곡까지 갔다가 돌아왔었죠. 그렇게 해서 포르투갈이 원래 신항로의 개척을 주도한 줄 알았는데 천사백구십이 년 스페인의 지원을 받은 콜럼버스가 어, 신대륙을 발견하고 돌아옵니다. 그러자 이 신항로의 개척, 대항해 시대의 주도권이 스페인으로 넘어갈 위기에 처한 상태 속에 당시에 포르투갈 정부는 결심을 합니다. 야, 안 되겠다. 우리 빨리 인도를 가자. 빠르게 아프리카를 들어와 인도로 가자. 그래서 총사령관으로 이때 바스코 다가마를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마누엘 일 세는 바스코 다가마를 총사령관으로 임명을 해서 총 네 척의 배를 태웠는데요. 이때 바스코 다가마는 백칠십 명을 이끌고 천사백구십칠 년 칠월 팔일 출항을 했습니다. 출항하기 전날 바로 이 제르니무스 수도원에서 기도를 드리고 무사히 다녀오기를 기도했던 거죠. 이때 바스코 다가마가 탄 배는, 어, 탄 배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출발한 바스코 다가마는 총 네 대의 배를 이끌었다고 했는데요. 바스코 다가마가 탄 배는 상 가브리엘호로 백칠십팔 톤급 카락이었습니다. 여기도 카락이 나와 있죠? 어딨지? 카락? 어, 카락. 어, 당시에 바스코 다가마는 이런 카락을 타고 갔었고요. 그리고 상 라파엘호, 바스코 다가마의 형이었던 파울로 다가마가 이끌었는데요. 그 배도 카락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베이우호라고 백 톤급 캐러벨이 뒤따랐고, 수송선 사백 톤급의 수송선이 출-, 같이 출발을 해서 총 네 대가 백칠십팔 명, 백칠십여 명을 이끌고 바스코 다가마가 출발을 했습니다. 어, 리스본을 떠난 지 삼백십육 일 만에 어, 천사백구십팔 년 오월 이십일 인도 캘리컷에 도착했는데요. 어, 저는 지금 대항해시대에서 인도를 볼 수가 없네요. 아직 쪼렙이에요. <laughs> 아무튼 인도의 캘리컷에 도착했는데 이때 바스코 다가마가 어떻게 보면 우여곡절 속에 간 거잖아요. 그 대항해시대 아마 쓰리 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어, 쓰리나 포 해본 사람들은 알 텐데 여기 진짜 바람 안 붑니다. 어, 여기 진짜 바람 무풍지대예요. 여기 무풍지대 정말 힘듭니다. 어, 아무튼 여기 그 뚫고 가기 진짜 어려운데 인도까지 간신히 갔잖아요. 그러니까 배에 뭐 이렇게 온전한 상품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당시에 인도에서 뭐 그렇게 관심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막 오히려 조류, 조롱? 조롱을 받았다 하더라고요. 어, 이거 뭐야? 뭐 그지들이 왔어? 막 이러면서. 어. 그래서 바스코다가마는 거기서 큰 뭐 이렇게 무역을 하지 못하고 삼 개월 뒤에 어, 그냥 향신료, 원래 우리의 목적이었던 향신료나 가득 싣고 가자. 그래서 향신료를 가득 싣고 돌아오는데, 어, 천사백구십팔 년 구월 구일 바스코 다가마가 리스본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그 이후에 두 번이나 더 인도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도 코친에서 결국에는 사망을 했는데요. 그 이후에 바스코 다가마의 시신을 바로 이 제르니무스 수도원에 가져와서 이제 안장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바스코 다가마는 콜럼버스와 같이 어떻게 보면은 유럽, 스페인이나 뭐 포르투갈 입장에서 영웅이라 불릴 수 있겠지만 당시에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랑 무역하기가 여의치 않자 그쪽 인도의 도시의 사람들을 학살하는 등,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좀 제국주의의 모습을 보입니다. 어, 그런 좀 안타까운, 안타까운 역사의 모습을 보여서 실제로 인도 쪽이나 피지배를 받았던 그런 식민지 입장에서는 좋은 인물은 아니죠. 실제로 천구백구십팔 년 이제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를 발견한 지 오백 주년을 기념으로 포르투갈이랑 인도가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인도 국민들이 엄청나게 반대를 해서 어, 그 행사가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역사에 어떻게 보면은 좋았던 인물인가, 아니면 이게 과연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될까, 침략자일까 한번 생각해 볼 또 주제이죠.